방이라고 이게 방이야?
박물관이다. 박물관이야.
와.
영화, 애니메이션 안 가리고 다 봐요.
근데 시간이 없지 않아요? 바빠가지고.
쪼개서 오는 거죠. 나를 위해.
내가 사랑하는 무언가와 함께하고 집중하는 시간에 작지만 큰 행복. 바라만 봐도 웃음 지어지고 나를 가슴 뛰게 하는 나만의 그 무엇. 여러분은 갖고 계신가요? 수많은 인파가 오가는 대구 중심가 한켠. 영화 해리포터에 나올 법한 고풍스러운 서고 같기도, 탐정 셜록 홈즈의 사무실 같기도 한데요. 도심의 소란함과는 한 발짝 떨어져 마치 다른 세계로 들어온 듯한 신비로운 아지트의 주인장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상문학 책방의 책방지기 이성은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고전부터 다양한 베스트셀러들이 알고 보면 환상문학이란 거대한 범주에 속한다는 것 혹시 알고 계셨나요?
미스터리 소설이나 추리소설, 아니면 뭐 판타지 소설, 에스에프 소설 이런 이제 장르색이 강한 소설들을 환상문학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책방을 만들게 된 계기는 이제 저의 사심을 채우기 위한 목적도 있고요. 대형 서점에 가보시면 항상 저는 아쉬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 아쉬운 마음도 채우고 장르 소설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독자분들에게 소개드릴 수 있는 장소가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덕후 마음은 덕후가 안다죠. 서가만 봐도 주인장이 이쪽 장르의 진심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미스터리 섹션에도 사실 다양한 세부 분류가 가능한 장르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미스터리 장르 중에서도 조금 더 세분화해서 독자분들이 이제 책을 만나실 수 있게 분류를 해서 책을 이제 구비해 놓은 게 저희 책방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뭐 단편, 단편집을 읽고 싶으신지 아니면 이제 긴 호흡의 장편을 읽고 싶은지를 여쭤보고요. 또 읽고 싶으신 장르 중에 특히 더 흥미가 가는 소재가 있으신지, 그 외에 이제 나는 좋아하는 작가 이러이러한 작품을 재밌게 읽었는데 이거와 비슷한 결의 책이 있으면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여쭤보시는데요. 그런 경우에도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작은 책방만이 가진 또 하나의 매력은 이곳을 추억할 수 있는 아기자기한 굿즈 아닐까요? 작은 다트 모양으로 페이지에 끼울 수 있는 특이한 책갈피부터 책 한 권을 골라 계산하고 나가기 전까지 디테일에 심쿵, 덕후의 마음을 저격하는 포인트들로 가득합니다.
장르 소설을 편하게 쉽게 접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기에는 이제 신간들뿐만 아니고 오래된 고전부터 해서 약간 근본이라고 불릴 수 있는 장르 소설들도 구비해 놓고 있으니까요. 장르 소설의 어떤 맥락을 보고 싶으실 때 오셔서 편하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를 설레게 하는 그 무언가를 가진 또 다른 덕후를 만나러 이번엔 한 카페를 찾았습니다.
깔끔하고 선수들 사인볼도 많아갖고 보기 좋고 카페하고 잘 어울려요.
야구 용품도 많고 신기한 것 같아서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확실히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것 같아요.
와, 둘러보니 야구 박물관이 따로 없는데요. 공간 가득 대구 연고 야구팀 삼성 라이온즈에 대한 덕심이 느껴지는 이곳. 프로야구 원년부터 라이온즈만을 응원해온 동갑내기 부부의 꿈의 공간입니다.
일단 야구를 너무 좋아하고 우리 애들 빼고 신랑 빼고 전부 다라고 생각하니까 굿즈 같은 것도 많이 모으고 뭐 사인볼 같은 거나 사인 배트나 이런 것도 열심히 열심히 모아가지고 집에만 놔뒀는데 우리끼리 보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게. 그래가지고 카페를 하면 여러 야구 팬들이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같이 공유하고 그러고 싶어가지고 열게 된 것 같아요. 역시 삼성의 미래.
오, <laughs> 유지혁 선수.
오! 안타 제발 가을 야구 이번에 진짜 가을 야구 갔으면 좋겠어.
네.
어릴 때부터 집에서 좀 스포츠 같은 걸 많이 본 것 같아요. 다른 스포츠보다는 야구가 되게 룰이 좀 어렵거든요. 그만큼 또 재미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좋아졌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탁 빠졌는지는 자, 저도 잘 기억이 없어요.
서로 이 취미 자체가 같다 보니까 야구장에 계속 가서 데이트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생활로 완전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네.
시리즈 우승!
그렇게 야구로 이어진 두 사람은 가족이 됐고 라이온즈와 함께 울고 웃으며 가족의 추억과 역사도 그렇게 깊어갔습니다.
결혼 기념일인데 이제 신랑이 사연을 보내가지고 그때도 당첨이 됐었어요. 그래서 리무진 기가 서비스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족 야구 경기 다 끝나고 그 리무진 타고 경기장 한 바퀴 돌고 이제 관중분들 다 막 박수 쳐주시고 우리는 이제 밑에 잔디에 내려와서 경기장 한 바퀴 돌고 집까지 이제 리무진 타고 집에 왔어요.
경기장 안에서 한 바퀴 돌고, 경기장 한 바퀴 돌고, 리무진 타고 가서
그때 진짜 감사했죠, 신랑한테.
저기 삼성 우승했을 때 선수들하고 다
추억과 가치를 논하자면 밤을 새도 모자랄 소중한 애장품들. 이 중에서 이 부부가 가장 아끼는 최애템을 물어봤습니다.
어린이, 네. 할 때 이천칠 년도 구월 십이일 날 여기 피렐라 선수 실착 스파이크하고 피렐라 방망이.
방망이.
그 전에 지금 최근에 몇 년 동안 침체기를 많이 겪었는데 이 선수가 오면서 아, 외국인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선수가 있다는 걸 보여주면서 선수들이 정말 화이팅 넘치게 많이 잘 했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 때문에 팀 분위기 자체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선수를 많이 좋아합니다. 뭐 우리 팬들은 정말 이 선수 열심히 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응원가도 너무너무 좋죠.
<laughs>
근데 작년을 끝으로 고국으로 갔어요.
네.
아쉬워요.
네. 네. 야구 일정 뭐 이런 거 보면
제 인생, 희노애락이 다 들어가 있는 제 인생이에요.
이게 좋은데 이유가 없습니다. 실제로 야구장에 한번 가보면, 한 번만 가보면 전부 다 야구에 안 빠져들 수가 없습니다. 야구장에 많이 오십시오. <laughs>
팍팍한 일상에 나의 최애가 주는 설렘이 얼마나 위안을 주고 또 다른 하루를 살아갈 원동력이 되는지 무언가에 푹 빠져본 덕후라면 아마 이해하실 겁니다. 올봄엔 나를 가슴 뛰게 할 그 무언가, 여러분도 찾아보시면 어떨까요?